안녕하세요. 삼십 대 대표 공인중개사 집스커버리 잭도입니다. 오늘은 광운대 후문 쪽에 정말 괜찮다고 생각하는 방이 나와서 이렇게 또 영상을 찍으러 왔습니다. 이렇게 좋은 방들을 추려서 추려서 영상으로 여러분들에게 제공할 때, 그리고 정말 감사하다는 댓글을 받을 때 정말 정말 뿌듯해요. 가끔 악플을 다는 사람들이 있는데 바로 삭제합니다. 아, 악플 다시는 분들은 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시고 악플을 달아주시기 바라고요. 아, 그러면 오늘도 방을 한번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우선 가격부터 말씀을 드리자면요. 보증금이 오백만 원이고요. 월세는 사십만 원, 관리비가 사만 원입니다. 이 사만 원 안에는 수도와 인터넷이 포함되어 있고 전기와 가스비가 별도인데요. 이 원룸의 위치는 광운대학교 후문에서 삼십 초 거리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눈 떠서 삼십 초만 걸으면 바로 학교 후문이 나오는 이 초학세권, 초학슬세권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자, 일단, 어, 여기 방을 자세히 보자면 일단 화장실이 이렇게 길쭉하게 좀 크게 나와 있어요. 화장실이. 어, 보통 이 화장실의 거의 절반 정도 크기, 정말 작아요. 대학가 원룸은 화장실이 다 작은데 여기는 조금 더 커서 훨씬 더, 어, 괜찮은 모습으로 보이고요. 그리고 저기 보시면 빨래 건조대가 이 안쪽에 있는데, 여기가 장점이 그 보일러실이 안쪽에 있는데요. 저기가 창고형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안 쓰는 물품들을 수납을 할 수 있는 게 장점이고, 위에 또 수납 공간이 있어서 수건이나 안 쓰는 휴지, 물품들을 저기 위에 올려놓으시고 보관할 수 있다는 게 큰 장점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창문은 남향 쪽으로 나 있습니다. 화장실 창문이 남향 쪽이고요. 물 같은 것도 아주 수납이 졸졸졸졸 졸졸 잘 나옵니다. 그리고 이제 보일러는 도시가스로 개별 난방으로 되어 있고요. 아, 방의 평수는 지금 보시다시피 그래도 이 동네, 월계동 동네에서 비교해보면, 어, 상당히 쾌적한, 어, 쾌적한, 어, 평수를 보이고 있습니다. 여섯 평은 안 되는데 제 생각에는 한 오 점 오 평 정도는 되는 것 같아요. 보통 이 대학가 원룸 특징이 이 서울은 한 네 평 정도가 평균 크기입니다. 거기에 비해서 일 점 오 평 크면 훨씬 쾌적하겠죠. 그리고 옵션들은 보시면 여기 알겠지만 뭐 세탁기, 그리고 냉장고, 전자레인지, 에어컨이 모두 구비가 되어 있습니다. 여기가 좋은 점이 보면은 이제 냉장고 자리가 여기 작은 냉장고였는데 큰 냉장고로 주인분께서 교체를 해주셨어요. 보시면 여기 엘지 냉장고로 에너지 소비율 일 등급으로 구비가 되어 있습니다.
냉장고 상태도 이렇게 열어서 확인도 가끔 해줘야 되는데 아주 깔끔하게 되어 있죠. 이 정도 크기면 일반 가정집 냉장고라고 볼 수 있겠는데요. 요리를 좋아하시는 분들이 아주 화끈하게 좋아하실 것 같습니다. 그리고 주인분께서 이 위에 이런 수납 공간들, 그리고 여기도 보시면 은근히 수납 공간들이 있어서 안 쓰는 물품들, 뭐 방향제나 이런 거를 올려두시기 정말 좋을 것 같아요. 위에는 화분을 올려놔도 진짜 좋을 것 같고, 그리고 책상이 있습니다. 책상이 있는데 이 책상 밑에 보면은 이렇게 수납할 수 있는 공간이 있습니다. 아, 여기, 어, 정말 좋고, 그리고 의자도 이제 옵션으로 다 구비가 되어 있고요. 그리고 이런 걸 열어보시면 이제 자, 여기도 수납 공간, 그리고 여기 위에도 이제 수납 공간. 하, 옷장이 또 널찍해서 굉장히 좋고요. 그리고 여기 밑에 이 하부상도 수납 공간, 그리고 여기 위에도 수납 공간. 아주 수납 공간 천지천지입니다. 아, 이렇게 수납 공간이 아주, 어, 지금 일 인이 거주하기에 딱 적합하게 아, 되어 있다는 거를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그리고 정말 감동적인 포인트가 있는데, 아, 포인트 한번, 어, 여러분들께 보여드릴게요. 보여드리기 전에 아, 물을 콸콸콸 한번 틀어보겠습니다. 아주 콸콸 졸졸 시냇물처럼 졸졸 졸졸 아, 잘 나오는 모습이 보이고요. 저는 감동한 게 오늘 날씨가 좋은 것도 있겠지만, 야, 여기 view 보세요. 이 전망이 말이 됩니까 이거? 자, 여기가 바로 저기 광운대학교 후문입니다. 이거 말이 되나요? 그리고 지금 여기는 보시면 이게 이 원룸에서 부, 보는 이 view입니다. 이게 위에는 정말 그 슈퍼마리오 게임에 나올 만한 그림 같은 구름이 펼쳐져 있습니다. 이게 말이 되나요? 그리고 내가 생각이 많고 잡생각이 많을 때 앞에 여기 놀이터에 가가지고 그냥, 예? 저 의자에서 흔들거리면서 생각도 없앨 수 있고 산책도 할 수 있고 난리 난리 난리가 나는 그런 전망의 하늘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아, 여기는 십 점 만점에 제가 십 점, 이 view, view를 보는 순간 십 점 만점에 십일 점을 줘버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이상으로 이 리뷰를 끝내고요. 아, 정말 기가 막히다고 볼 수 있겠네요. 아, 그럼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저한테는 이 풍경 같은 비타민 같은 것이니까 항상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궁금하신 거 있으시면 언제든지 연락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